안녕하세요. 궁금증이 있는데요. 부분일식과 금환일식이 무엇인지? 개기일식은 지구가 해를 완전히 가려 보이지 않게 되는 현상이라고 책에서 봤고요. 그리고 개기일식 제가 알고 있기론 달과 해가 완전히 겹치는 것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이응 이응 개기일식 좀 정확하게 가르쳐주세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내공이 뭔지는 잘 모르지만 많이 많이 걸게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일식달이 지구의 둘레를 공전하는 동안 태양과 지구 사이에 들어오면 달에 의해 태양의 전부 또는 일부가 가려진다. 이와 같이 달이 태양을 가리는 현상을 일식이라고 하며 일식은 반드시 삭일 때만 일어난다. 일식의 종류 달에 의해 태양이 가려지는 모양에 따라 개기일식과 부분 일식이 있다. 개기일식 달의 본그림자 속에 들어있는 지구의 영역에서는 사진 태양이 달에 의해 완전히 가려져서 보이지 않는다. 이 경우를 개기일식이라고 한다. 1. 개기일식을 관측할 수 있는 지역은 지구상의 극히 일부 지역이다. 2. 개기일식을 관측할 수 있는 시간은 수초 수분 정도이다. 부분 일식 달의 반그림자 속에 들어있는 지구의 영역에서는 태양의 일부분만 달에 가려져서 보이지 않는다. 이 경우를 부분 일식이라고 한다. 1. 부분 일식은 비교적 넓은 지역에서 볼 수 있다. 2. 부분 일식은 개기일식보다 비교적 오랫동안 볼 수 있다. 부분 일식 금환식 지구와 달 사이가 멀어지면 달의 본 그림자 끝이 짧아서 지구의 표면까지 도달하지 못하고 본 그림자가 만든 반그림자가 생긴다. 이 지역 가운데로 들어가 태양의 테두리만 둥근 반지 모양으로 보인다. 이러한 경우를 금환식 또는 금환일식이라고 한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